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 읽기 사무엘상 이십일, 이십이 장, 고린도전서 삼 장, 에스겔 일 장, 시편 삼십칠 편. 첫 번째, 사무엘상 이십일, 이십이 장, 도망자의 길 위에서 드러나는 신실함과 배신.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해 다윗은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피신합니다. 연약함으로 자신을 변호하며 진설병을 받고 골리앗의 칼까지 받아가는 장면은 인간적인 두려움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연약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가드로 피했다가 미친 척하며 위기를 모면하고 아둘람 굴과 모압으로 이동하며 공동체를 이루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노베 제사장들이 다윗을 도운 것을 알게 된 사울은 도액을 시켜 아히멜렉과 제사장 팔십오 명을 학살하게 하고, 다윗은 그 비극의 소식을 듣고 슬퍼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이 두 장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고난, 인간적 연약함, 그리고 그 속에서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보호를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을 때 외부의 위협뿐 아니라 내부의 배신과 두려움 앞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거짓이 아닌 진리를 택하려는 마음, 그리고 억울한 이들의 아픔에 함께하는 연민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숨어있는 자를 보시고 의로운 자의 피를 기억하십니다. 신실함은 평탄한 길이 아닌 고난의 여정 속에서 더욱 깊어집니다. 두 번째, 고린도전서 삼 장, 교회의 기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은 교회 안의 분열과 지도자 중심주의를 책망하면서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라고 말하며 사람은 도구일 뿐 하나님만이 성장의 주체이심을 밝힙니다. 이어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것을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은 교회의 기초가 되어야 할 유일한 분은 예수님 뿐임을 강조합니다. 각 사람은 자기 공력을 무엇으로 세우는지 점검해야 하며 불로 나타내어 시험받는 날이 올 것이라 경고합니다. 바울은 또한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이라 부르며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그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가 사람이나 프로그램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본질을 붙들어야 합니다. 섬김은 중요하지만 그리스도 중심성을 잃는다면 모든 수고는 헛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날이 올 것이며 그때 남는 것은 오직 말씀에 기초한 순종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세우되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반석 위에 세워야 합니다. 세 번째, 에스겔 일 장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다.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에스겔 일 장은 바벨론 포로지 그발 강가에서 선지자 에스겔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환상으로 시작됩니다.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이상이 보이는 장면은 에스겔서 전체의 중심 주제인 하나님의 영광을 알리는 서문입니다. 네 생물, 바퀴 안에 바퀴, 궁창 위의 보좌 등 환상에 나오는 요소들은 하나님의 전능성과 초월성을 상징하며 유대인들이 성전이 없는 이방 땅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특별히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는 곳으로 가고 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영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며 우주적 통치자이심을 보여줍니다. 이 장은 성전이 무너졌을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은 떠나지 않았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에스겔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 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환경이나 상황에 갇히지 않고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전이나 눈에 보이는 권위가 사라졌어도 하나님은 어디서나 임재하시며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초월적이지만 동시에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복하는 삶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시편 삼십칠 편 악인의 형통함 앞에서 의인의 길을 지키는 지혜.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은 다윗의 지혜시로 악인의 형통함 앞에서 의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조언하는 내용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는 교훈은 성도의 삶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는 말씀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인생의 중심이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시인은 악인이 풀처럼 사라지고 의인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하며 궁극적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을 신뢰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 시편은 삶의 현실 속에서 신자의 믿음을 지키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 절 사 절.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는 악인의 성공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과 공의를 신뢰해야 합니다. 조급함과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결국 참된 만족을 가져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상황의 변화보다 하나님 자신이 되기를 구해야 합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손에 있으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겔서가 시작되므로 에스겔서가 쓰여진 목적을 소개합니다. 에스겔서는 남유다 멸망 직전과 멸망 후에 바벨론 포로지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심판과 회복의 예언서입니다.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 출신으로 성전의 멸망과 더불어 무너진 신앙 공동체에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선포합니다. 전반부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에 대한 철저한 심판 예언이며, 중반부는 주변 열방에 대한 경고, 후반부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새 성전, 새 땅에 대한 소망을 다룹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성전 환상과 다시 돌아오는 영광의 환상은 심판과 회복의 중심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에스겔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책임과 회복, 거룩함과 임재의 신학을 담고 있으며 바벨론 포로기 신앙 공동체에서 새로운 정체성과 소망을 제공하고 종말론적 성전의 회복도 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책은 무너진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통치하신다는 절대 주권의 선언입니다. 감사합니다.